오늘따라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국혁신당 박인정입니다. 2020년 11월 이맘때였습니다. 이 희대의 검찰총장 윤석열에 대해서 징계 청구를 했습니다. 법무부에서 저 혼자서 외롭게 징계 청구서를 작성하고 징계 청구를 했습니다. 중대 비위 혐의에 대해서 검찰총장으로서는 저질러서는 안 되는 비위에 대해서 징계 청구를 했고 1심 법원마저 잘라도 된다는 면직 처분에도 해당한다는 판단을 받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공직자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발표한 것입니다. 이것은 윤 정권에 대한 조정의 신호입니다. 삼권 분립 민주체제에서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가 의결한 법들에 대하여 수십 차례 무차별 거부권을 행사하고 뉴탐사, 민들레, 뉴스타파, 여기 와 있는 유튜버, MBC 탄압에 이어 KBS 방송을 정권의 나팔수 삼기 위해 김건희가 받은 뇌물 디올백을 파우치라고 호도하는 자를 KBS 사장으로 임명하는
전쟁터로 군인들을 떠밀어 죽음으로 내몰고 있는 게 윤석열 아닙니까?
나팔부대가 행진의 선두를 맡아주십니다. 가운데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네, 계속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윤석열을 하면 해야 될 구호 아시죠? 네, 외쳐보겠습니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이런 조국한상 회복하는 날 만세를 불러보세. 나가 나가 싸우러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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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러 나가 독립군의 자유종이.
때까지 싸우러 나가세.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뜨거운 남도에서.
2025년 1월 9일입니다. 군사법원이 있는 용산으로 모여주십시오. 무죄 판결문을 들고 돌아올 박정훈 대령과 함께 집단 외압의 수괴 대통령 윤석열에게 힘찬 반격을 함께합시다.
와!
참 반가워요. 많이 궁금했었어요. 당신은 내가 궁금하지 않았나요? 매일 눈을 뜨면 가슴 철렁한 얘기뿐인 세상에서 이렇게 안녕하신 것처럼 보이네요.
거리를 지나시는 분들이 함께 손을 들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심판하기 위한 시민행진 이곳 명동까지 이어서 왔습니다. 다음 주에도 더 많은 시민들과 함께하기 위해 함께 이곳에 모여주십시오.